안녕하세요. 물을 정말 하루에 이 리터씩 꼬박꼬박 마시고 좋다는 보습제도 정말 아낌없이 바르는데 왜 겨울만 되면 피부가 더 건조해지고 화장이 들뜰까요? 아마 많은 시청자 여러분께서 공감하실 질문일 텐데요. 오늘 저희는 바로 이 답답한 문제의 원인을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사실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조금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 열심히 관리해서 효과가 없는 게 아니고요. 바로 그 관리 방식 때문에 피부가 더 나빠지고 있는 걸 수 있거든요.
네, 잠깐만요. 아니, 시작부터 너무 충격적인데요. 제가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는데 피부가 안 좋아지는 건 뭔가 근본적인 문제가 있겠다 싶었는데 그 열심히 하는 행동 자체가 문제라니요?
그렇습니다. 겨울철 피부 관리는요, 무언가 좋은 걸 더하는 개념이 아니라 내 몸에 좋은 것을 지키는 개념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오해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돼요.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그 오해들을 하나씩 좀 깨부셔 봐야겠네요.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많이들 하시는 것부터 시작해보죠. 바로 물 이 리터 마시기. 이건 거의 모든 건강 정보의 제일 원칙처럼 여겨지잖아요.
물론 수분 섭취 중요합니다. 하지만 피부 건조를 해결하겠다고 무작정 찬물을 벌컥벌컥 마시는 건 음, 불을 끄겠다고 기름을 붓는 상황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건 좀 이해가 안 되는데요. 우리 몸 대부분이 물인데 물을 많이 마시는 게 피부까지 안 간다는 게 상식적으로는 납득이 잘 안 가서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여기서 막힌 호스 비유가 필요합니다. 정원에 물을 주려는데 호스 중간이 꽉 막혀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중간에 약한 부분이 터져서 물이 엉뚱한 데로 새거나 앞부분만 빵빵해지겠죠.
바로 그겁니다. 우리 몸이 호스고 피부는 가장 끝에 있는 노즐이에요. 피부가 건조하다는 신호는 수분이 피부까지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다는 경고등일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실제로 피부 건조로 오시는 분들을 보면 몸속, 특히 위장관에 물이 정체돼서 아랫배가 차갑고 꾸르륵 소리가 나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아, 그래서 손발과 아랫배는 항상 찬데 유독 얼굴 피부만 건조하고 열이 오른다는 분들이 계시는군요. 호스 중간은 막혀서 차가운 물이 고여있고 끝은 말라가는 현상이네요.
정확합니다. 그런 분들이 찬물을 더 마시면 고여있는 물만 늘어나서 몸은 더 차가워지고 신진대사는 더 느려져요. 역설적으로 피부는 더 건조해지는 악순환에 빠지는 거죠.
그럼 대체 물을 어떻게 먹, 마셔야 이 막힌 호스를 뚫고 피부까지 보낼 수 있을까요?
방법은 온도와 경로에 있습니다. 차가운 물 대신 뜨거운 차를 그 수증기와 함께 천천히 들이마시는 겁니다. 한의학의 폐주피모라는 원리가 있는데요. 호흡기인 폐가 피부 건강을 관장한다는 뜻입니다.
아, 폐가 피부를요?
네, 뜨거운 차의 수증기가 건조한 코와 기관지를 먼저 촉촉하게 만들면 그게 바로 피부 보습으로까지 이어지는 거죠. 도라지차나 둥글레차 같은 걸 추천합니다.
와, 단순히 마시는 걸 넘어서 호흡으로 수분을 공급한다는 발상이네요. 자, 그럼 두 번째 오해로 넘어가 보죠.
따뜻한 물에 몸을 푹 담그는 반신욕이나 사우나요. 이건 혈액순환도 돕고 노폐물도 빼주니 당연히 피부에 좋을 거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네, 바로 그 행동이 피부의 수분을 가장 빠르고 확실하게 빼앗아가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아니, 근데 목욕하고 나오면 분명히 피부가 일시적으로나마 부드럽고 촉촉해지잖아요. 그건 그냥 착각인가요?
그건 각질층이 물에 불어서 부드러워진 것일 뿐 실제로는 피부 장벽이 무너지는 전조 증상입니다. 젖은 빨래를 생각하시면 쉬워요. 물에 적셨다가 말린 수건 어떻게 되죠?
아, 엄청 뻣뻣하게 굳어버리죠. 젖기 전보다 훨씬 더 건조해지고요.
피부도 똑같습니다. 뜨거운 물이 피부의 천연 유분 보호막을 녹여버리고요. 그 상태에서 물기가 증발할 때 원래 피부가 가진 수분까지 함께 끌고 날아가 버리는 겁니다.
아, 그래서 목욕하고 나면 몇 분 뒤에 갑자기 막 가렵고 그랬던 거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방법을 바꿔야 합니다. 목욕은 짧고 미지근하게 하시고요. 목욕 자체보다 훨씬 중요한 게 골든타임을 지키는 겁니다.
골든타임이요?
바로 목욕 후 삼 분입니다. 욕실에서 나오자마자 몸의 물기가 완전히 마르기 전에 즉시 보습제를 발라야 합니다. 피부에 남은 수분 위로 유분막을 씌워서 수분이 날아가지 못하게 가둬버리는 거죠.
수분을 가둔다. 이 표현이 확 와닿네요. 이게 바로 세 번째 주제인 보습제 이야기로 이어지는데요. 저는 피부가 물을 듬뿍 먹으라는 의미로 수분 크림을 정말 두껍게 바르거든요. 이건 잘하고 있는 거 맞죠?
음, 자주 바르는 습관은 아주 좋은데요. 그 방법은 조금 아쉽습니다. 대부분 보습제가 피부에 수분을 공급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주된 역할은 그 반대에 가깝습니다.
반대라니요? 수분 크림인데 수분을 공급하는 게 아니라니요.
보습제의 핵심 원리는요. 피부 표면에 얇은 기름막을 만들어서 우리 몸 안에 수분이 밖으로 날아가지 못하게 막아주는 겁니다. 마치 음식 위에 랩을 씌우는 것과 같아요.
아, 랩 비유를 드니까 확실히 이해가 되네요. 음식이 마르지 말라고 랩을 씌우는 거지 랩 자체가 음식에 수분을 주진 않으니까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보습제를 한 번에 두껍게 바르는 것보다 얇게 여러 번 덧발라서 균일하고 촘촘한 랩을 씌워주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특히 겨울에는 유분 함량이 높은 크림이나 밤 타입 제품을 쓰시는 게 더 튼튼한 랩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렇군요. 결국 얼마나 촘촘한 랩을 씌우느냐가 관건이었네요. 자, 그럼 그 다음은? 추우면 피부가 더 건조해지니까 보온을 위해 두꺼운 스웨터를 입는 건요?
네, 보온 중요하죠. 그런데 그 두꺼운 스웨터가 어쩌면 시청자 여러분의 피부를 사막처럼 만들고 있는 주범일 수 있습니다.
와, 오늘은 정말 상식의 배신 퍼레이드네요. 따뜻한 스웨터가 또 무슨 잘못을 한 거죠?
이번엔 건조한 사막의 선인장을 떠올려보죠. 선인장은 왜 넓은 잎 대신 뾰족한 가시를 가지고 있을까요?
수분 증발을 최소화하려고요. 공기랑 닿는 표면적을 줄이려고 진화한 걸로 알고 있어요.
맞습니다. 피부도 마찬가지예요.
건조한 공기와의 접촉 면적을 줄여야 수분을 덜 빼앗깁니다. 그런데 털실로 짠 니트나 스웨터는 그 구조상 공기와의 접촉 면적을 극단적으로 늘려서 수분을 더 빨리 증발시켜요.
옷의 구조가 수분을 빼앗아갈 수 있다는 건 정말 생각도 못했어요. 그럼 어떻게 입어야 할까요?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피부에 직접 닿는 옷은 반드시 면처럼 부드러운 소재여야 하고요. 둘째, 두꺼운 옷 한 벌보다 얇은 옷을 여러 겹 겹쳐 입는 게 훨씬 좋습니다. 옷과 옷 사이의 공기층이 최고의 단열재이자 피부 습도를 지켜주는 보호막이 되거든요.
아, 겹쳐 입는 게 체온뿐만 아니라 보습에도 중요했군요. 자, 이제 마지막 주제입니다. 왠지 이것도 반전이 있을 것 같은데요. 때를 밀거나 발뒤꿈치 각질을 제거하면 정말 개운하고 피부가 좋아지는 느낌이 들잖아요.
네, 바로 그 개운함의 대가로 피부 건조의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아니, 각질은 죽은 세포고 노폐물이니까 제거해야 피부가 숨쉬는 거 아닌가요?
그게 가장 큰 오해입니다. 우리가 노폐물이라고 생각하는 각질은 사실 외부의 세균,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몸을 지키는 최전선의 방어벽, 바로 갑옷입니다.
각질이 갑옷이었군요.
그렇습니다. 특히 겨울처럼 건조해지면 우리 피부는 스스로를 보호하려고 평소보다 더 두껍고 튼튼한 갑옷, 즉 각질을 만들어내요. 그런데 이걸 개운하다는 이유로 억지로 벗겨내면 어떻게 될까요?
갑옷을 강제로 벗겨버리는 거니까 피부가 완전히 무방비 상태가 되겠네요.
맞습니다. 갑옷을 잃은 피부는 수분을 급격하게 잃게 되고요. 그럼 우리 몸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이전보다 더 두껍고 거친 갑옷을 아주 급하게 만들어냅니다. 이게 바로 때를 밀수록 각질이 더 두껍게 생기는 악순환의 진짜 원인입니다.
아, 그래서 발뒤꿈치 각질을 갈아내면 며칠 뒤에 더 딱딱하게 올라왔던 거군요. 그럼 이 각질은 어떻게 관리해야 하나요?
뜯거나 갈아내지 마시고요. 유분기 많은 크림이나 밤을 갑옷 위에 덧바른다고 생각하며 수시로 발라주시는 게 최선입니다. 갑옷이 유연해지면 우리 몸도 더 이상 불필요한 각질을 만들지 않거든요.
와, 결국 모든 문제가 피부 밖이 아니라 몸 안에서 시작되는 거였네요. 오늘 내용을 제가 시청자 여러분을 위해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물은 뜨거운 차로 수증기와 함께 천천히 마실 것. 둘째, 목욕은 짧고 미지근하게 삼 분 안에 보습할 것. 셋째, 보습제는 랩을 씌우듯 얇게 여러 번. 넷째, 옷은 얇게 여러 겹 겹쳐 입을 것. 마지막으로 각질은 우리 몸의 갑옷이니 벗겨내지 말고 기름칠을 해줄 것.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완벽한 요약입니다. 이 모든 걸 관통하는 단 하나의 철학이 있다면 바로 물이 아니라 기름입니다. 겨울 피부 관리의 핵심은 수분을 공급하는 게 아니라 내 몸의 수분을 기름으로 잘 지키는 겁니다.
재미있는 사실은요, 물이 세상에서 가장 싫어하는 게 기름인데 역설적으로 그 물을 지켜주는 것도 기름이라는 점입니다.
와, 건강 정보에서 인생의 통찰까지 얻어가네요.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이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팁이 있다면 알려주시죠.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달고 짠 음식을 피하세요. 몸의 수분을 빼앗아 갑니다. 둘째, 밤 열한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에는 꼭 주무세요. 피부가 재생되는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소화 건강을 챙기세요. 변비나 소화불량은 바로 피부 문제로 이어집니다.
결국 피부는 우리 몸 전체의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거울이라는 말씀이시네요. 무리한 다이어트가 오히려 피부를 망가뜨릴 수도 있겠고요.
정확합니다. 잘 먹고, 잘 자고, 잘 배출하는 것. 이게 최고의 피부관리법입니다.
오늘 이 대화가 그동안의 답답함에 대한 명쾌한 해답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잘못된 열심이 아니라 올바른 방법으로 건강한 피부 가꾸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감사했습니다.